오, 와, 귀엽다. 니니가 누구예요? 니니 치치? 와, 귀엽다. 이게 진짜 귀엽다.
고성에도 울산 팬이 존재한다는 걸 이거 이상.
어디에나 존재한다.
근데 1인이 어디 잘 잡고 있더라 너 이거. 자.
울산이 저희가 좋아하게 된 이유는 언양에서 제가 한 6년 정도를 살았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울산에 대한 애정이 좀 많이 생겼고요. 예.
직관도 가면서 더 팬이 된 것도 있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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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러다 보니 선수들도 많이 이제 알게 되고 팬심이 조금 더 강화되면서 더비 경기 같은 거는 챙겨보려고 내려가고 있습니다. 네. 그 울산 응원가 중에 끝까지 달린다라고 있잖아요. 예, 저는 그 노래만큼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 포기하지 않고, 예, 끝까지 달린다는 마음으로 매 경기 최선을 좀 다해 주신다면은 저희 같은 팬들은 정말 여한이 없을 것 같습니다. 네.